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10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서 16장 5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에 이르렀는데 그들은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주의하고 경계하여라. 그들은 서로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않았구나. 예수께서 이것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는 빵이 없다는 것을 두고 서로 수군거리느냐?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5,000명이 먹은 그 빵 5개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부스러기를 몇 광줄이나 거두었더냐? 또한 4,000명이 먹은 그 빵 7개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부스러기를 몇 광줄이나 거두었더냐? 내가 빵을 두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 아님을 너희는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경계하여라. 그제서야 그들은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예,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누룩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실 때도 사용하셨던 비유 중에 하나였죠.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죠? 어느 여성이 누룩을 가져다가 밀가루에 넣었는데 서말에 넣었는데 엄청나게 부풀어서 빵이 되었다는 아주 좋은 비유이죠. 이때 사용된 누룩은 빵을 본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아주 귀한 재료로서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품은 사람들이 세상을 얼마나 놀랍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말해주는 그런 비유였습니다. 이 누룩은 작지만 온 빵을 부풀릴 만큼 아주 귀한 것으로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이 결국 온 빵을 변화시킬 것이다 하는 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누룩 비유에서도 예수님의 그 말씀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하나님 나라 주인공을 여성으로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별로 좋게 보지 않는 누룩을 하나님 나라 비유의 어떤 핵심 요소로 사용한 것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의 문화 속에서 일반적으로 누룩은 다른 의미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의 큰 축제 중에 하나인 유월절에는 집안에 있는 누룩을 다 치워야 했습니다. 이 누룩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곰팡이 그리고 뭔가 발효하면서 좋지 않은 것으로 여겨졌기도 했고, 동시에 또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하신 것을 기억하는 절기인데, 그때 유대 사람들은 집안에 있는 누룩을 다 치우면서 이스라엘이 서둘러 애굽 땅을 나오는 바람에 누룩 넣은 빵을 굽지 못하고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했던 때를 기념하기도 했죠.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서 누룩은 빵을 더 맛있게 만드는 그런 재료라기보다는 빵의 순수함을 상하게 하는 재료의 상징으로 유대 문화에서 자리 잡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의 가르침을 놓고 누룩을 조심하라 이렇게 경고하는 말은 하나님 나라의 참 메시지, 하나님 나라의 옳은 말씀이 타락하고 희석되는 것을 주의하라 하는 뜻이 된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말씀 그대로 정말 이들의 가르침을 조심하고 주의하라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비유가 필요 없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조심하라고 한 이 바리새파 사람들 또 사두개파 사람들의 가르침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리새파 사람들은 단순히 율법을 강조하게 하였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혼난 게 아닙니다. 율법은 소중한 것이고 예수님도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거부할 이유가 없으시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법이 없다면 기준을 알 수가 없고 많이 헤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규범이 되어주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의 문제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율법의 정신과 본 뜻을 잘 살려야 되는데 이 율법 조문에 하나하나 그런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적용하는 그 문제에 너무 몰입되어다 보니까 오히려 율법의 정신을 훼손하는 경우, 그러니까 역효과가 나는 경우에 대해서도 조문에만 매여서 그런 생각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특별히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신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율법 하나하나를 다 지킨다는 이유로 그렇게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함부로 무시했습니다. 실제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 그래서 율법의 세부적인 것까지 다 기억도 할 수 없고 배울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적용하면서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도구로 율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신의 도덕성을 가지고 남을 지배하는 도구로 만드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 대해서 예수님은 무척이나 화를 내신 거고 그건 안 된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럼 사두개파 사람들의 가르침은 뭘까요? 그들도 이런 율법학자나 바리새파와 매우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그곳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을 주로 했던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 로마 제국의 횡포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려고 애썼던 것은 하나님의 신앙이라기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자신들의 기득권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 제사 지낼 때 반드시 사두개파가 필요했죠. 이 제사장 그룹들이죠. 왜냐하면 백성들의 죄를 다 듣고 그 다음에 제물을 가지고 제사 지내는 그런 모든 절차와 그런 규범들을 이 사두개파 사람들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특권을 가지고 그걸 독점한 다음에 그것으로 경제적 부를 추구하고 종교적 권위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예수님이 조심하라 하는 누룩은 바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의 누룩인데, 이런 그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종교적인 것을 이용해 먹는 그런 것인데, 오늘 제자들은 어리석게도 누룩 이야기를 하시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빵을 찾으면서 아, 빵을 챙겨오지 못해서 그런가 하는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리새파 사람들의 함정에 빠지지 말고 사두개파 사람들의 잘못을 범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경계해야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파의 독선과 교만입니다. 자기네만 알고 있고 이것을 지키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너희들은 참된 신앙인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에 대해서 정죄하는 모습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사두개파의 권력욕입니다. 성전 시스템을 독점하고 거기서 나오는 것을 가지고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백성들을 올가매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함께 보아서 알겠지만 제자들의 어리석음입니다. 제자들은 이 누룩 얘기를 듣고 빵이라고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이 먹을 빵에 관심이 있으시구나 이렇게 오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 또 4,000명 먹이신 그 이방에서 했던 그런 기적들을 말씀하시면서 정작 중요한 것은 그런 외부에서 들어오는 음식, 그런 문제보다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어떠한 그런 것이다, 정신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늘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제자들의 어리석음이라든가 바리새파들의 독선과 교만이라든가 사두개파들의 권력욕에 넘어가게 됩니다. 바리새파나 사두개파나 제자들은 모두 어떠한 그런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변화하려는 의지가 약해집니다. 옅어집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죠. 무서워합니다. 새로 다가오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벌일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게 익숙한 것, 그동안 계속 해오던 것을 하려고 합니다. 상황 유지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보다 자신들의 안정을 더 중요시 여기는 것입니다. 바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도 혹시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도록 하지 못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자신을 성찰하는 것을 반드시 포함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세상적 가치관, 자본주의적 방식, 경쟁과 승자 독식의 논리와 같은 누룩에 물든 것은 아닌지 한번 성찰해 보아야 되는 거죠.
그저 경제적으로 풍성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하는 그 착각에서도 좀 벗어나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 내면의 문제를 보살피지 못하는 것도 고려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어리석음도 뛰어넘어야 하는 것이죠. 자, 우리 마태복음서를 보시는 생명사랑교우 여러분, 또 마태복음서 시청자 여러분, 진정 우리가 살면서 오늘날 우리를 정말 오염시키는 누룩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성찰하시고 늘 깨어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우리 영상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또 생명사랑교회 유튜브 소개해 주시는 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